그렇게 안광이는 인간들보다 뛰어난 안경을 만들겠다는 각오를 하며 은밀한 실험실을 만들게 되는데.
오늘 안 박사님 랩실에 처음 출근하는 날인데 한 명 어디 갔나요? 첫날인데 벌써부터 지각이라니 정말 대단한 배짱이군요. 아무래도 이 온도, 습도, 그리고 시간. 네, 나가리임이 느껴집니다. 비가 내릴 때 안경러들은 항상 눈물 몇 방울 안경에 달고 다닙니다. 그럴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다니지만 현실은 매우 불편하다는 점. 네가 선택한 랩실, 악으로 깡으로 버티세요. 실험맨이 준비한 재료들로 안광이가 제안한 와이퍼 안경을 직접 실험해 가능성을 알아봅시다. 오늘은 와이퍼가 달린 안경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아직은 괜찮습니다. 안경에 여분이 있으니까요. 와이퍼 때 역할을 할 실핀은 안경 렌즈 사이즈에 맞춰서 대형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실핀 아랫면에 안경 닦기 천을 소량 잘라서 붙여 와이퍼를 만들 겁니다. 오늘 늦게 집 가면 다 너 때문이다. 이 가위, 핑킹 가위인 것 같습니다. 미대생이라더니 확실히 다르군요. 다음은 안경 코 받침대 쪽에 이 낚싯줄을 이용해서 중앙에 실핀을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마치 랩실에서 빠져나갈 수 없는 대학원생 운명처럼. 이제 와이퍼가 움직여도 제자리로 돌아오게끔 고무줄을 설치할 머리핀을 접착제로 붙여줄 겁니다. 자, 조심조심. 그냥 넌 여기 평생 있으세요. 야, 어딜 도망가려고. 실험 끝나기 전에 아무도 못 간다.
실험은 마저 끝내야 합니다. 지치겠지만 거의 다 왔습니다. 퇴근을 향해 좀 더 힘내세요. 노예, 아니 실험맨. 이제 안경의 와이퍼는 연결이 된 셈인데 이걸 한 번에 당겨서 닦아주는 게 아무래도 효율적이다 보니 실핀 양 끝에 낚싯줄을 갓끈 마냥 연결해 마무리해 줍시다. 과연 안 박사님의 가설이 전 세계 오지라퍼들을 놀라게 할 수 있을까요? 조교 투입! 분무기로 인공비를 뿌려주고 닦아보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퇴근할 수 있을 것인가? 닦인다! 하지만 교수님께 보여줄 성과가 있을지 기다려봅시다.